부여군의회 산업건설위원장 장소미 의원이 10일 원포인트로 열린 제296회 임시회에서 농어촌 기본소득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관련해 분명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장 위원장은 기본소득의 취지에는 공감하지만 부여군의 재정 여건과 행정 추진 과정의 성급함을 고려할 때 지금은 시기상조라며 부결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당초 해당 조례안 초안 작성 시 공동 발의자로 참여했던 사실을 밝히며 재정 구조를 충분히 고려하지 못한 것은 제 불찰이라고 솔직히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부여군이 감당해야 할 연간 320억 원의 예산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며 도비 지원조차 불확실한 상황에서 군민 세금으로 다시 세금을 돌려주는 구조는 설득력이 부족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특히 장소미 위원장은 조례 심의 이전 담당 부서가 각 읍면에 현수막 게첨을 지시한 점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마치 이미 확정된 정책인 것처럼 군민에게 인식시킨 것은 행정과 의회 간 신뢰를 흔드는 행위라며 이는 단순한 절차 문제를 넘어 의회의 권위를 침해한 중대한 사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지난 공청회에서 박정영 군수가 정리하지 않으면 행사장마다 떠들겠다고 언급한 것을 두고 정책을 정치 도구화한 매우 유감스러운 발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같은 회의에서 장성용 의원 역시 의회를 무시하는 행태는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다며 군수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드러내 군의회와 집행부 간 갈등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장 위원장은 단순 현금 지원 방식이 아닌 부여형 기본소득 모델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문화재 보호구역 등으로 재산권 피해를 감내해온 국민들의 사례를 언급하며 국가유산보존직불제 등 실질적인 대책이 먼저 마련돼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끝으로 그는 이번 부결은 감정이 아닌 국민 실익을 고려한 신중한 결정이었다며 부여군은 더 이상 갈등이 아닌 화합의 길로 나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24시뉴스입니다.